자, 루뽑 네 번 해주세요. 퍼즐 맞춥시다 라고 하시네요. 근데 촉표정님께서는 크리스탈하츠 유저분 아니세요? 유저분 아니세요? 녹스, 진, 칭따오, 나타비담, 샤오, 제이크, 기파랑, 발리스타. 첫 번째 갑니다. 두 개. 아, 발리스타 퍼즐 이득. 아, 발리스타. 아, 시기누님, 푸딩님, 암사세요님 어서오세요. 퍼즐 맞추면 위에 나오는 영웅 줘요. 백룡. 두 번째 갑니다. 한 장. 초산이. 칼라님, 지콩님, 건마님, 중택님 어서오세요. 클레오. 세 번째 갈게요. 세 장 좋다. 에스타다. 캐티. 바론. 레오. 세나컵이 얼마, 아, 세나컵이래. 얼마 됐나, 퍼즐? 쿠키 나와야 되는데, 녹스. 지금 된 거는 발리스타. 아, 여기 다 됐네? 마지막 합니다. 한 장. 백각. 뭐야? 삼십만 원 축하드려요. 달빵님 어서오세요. 삼십만 원 축하드립니다. 안녕.